53번. 대지 건물 지분을 낙찰받고 소장을 만듭니다. 소장은 자주 해보면은 여러 할 수 있어요. 근데 해보면은 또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법무사한테 맡기는 좋아요. 처음에는 맡기하고 서류를 풀세트를 다음에 받아하고 2차 할 때, 3차 할 때는 본인이 하더라도 1차는 막 법무사한테 맡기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소장이 갑니다. 가면은 이제 법원에서 오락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오락해요. 오면은 판결문 줍니다. 판결문. 그럼 요거를 가지고 판결문을 줍니다. 주문해가지고, 요거를 전부 다 경매를 붙여가지고, 경매 비용 떼고, 원고대로 3분의 1씩 가져가라. 그거 이렇게 판결문 줍니다. 그럼 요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임의경매 신청서에 여기에다가 이 첨부를 하는 거예요. 이거죠? 이걸 임의경매 할 수도 있고, 어떤 데는 또 강제경매 할 수도 있고, 막 좀 법은 틀려요. 그래서 보통은 임의경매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임의경매. 공유분할하는 판결하는 행정경매 해가지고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판결문은 이제 소장을 만들어 가지고 법원에 두세 번 왔다 갔다 하면은 이런 판결입니다. 판결문을 가지고 또 법무사 가면은 법무사는 제목을 이렇게 달고 그 판결문을 첨부해서 전체 경매를 하는 겁니다. 전체 경매. 이해가시죠? 자, 갑니다. 자, 55번은 그래서 판결문을 놓으면은 판사님이 이렇게 판결문 주면은 현물 분할이 곤란하다. 그래서 요거를 전부 다 팔아서 N분을 가져가라. 자, 이런 거죠. 주택이 3분을 팔렸어요. 공유분할 소송 들어오겠습니다. 그럼 판사님이 알았다. 케이크처럼 딱 쪼개갖고 네 토지도 <laughs> 3분의 1, 건물도 3분을 가져가라. 이러면 못 하잖아 이게. 그래서 이제 보통은 이제 이 판결문을 주면은 요거를 가지고 이제 법무사가 여기 보면 있죠. 공유물 분할을 위한 부동산 임의경매 신청서 여기다가 이제 첨부를 해서 이렇게 만듭니다. 알죠? 그러면 이제 전체 경매되고, 요때는 이제 손 들고 공유자 우수해서 안 되는 거죠. 일괄경매니까. 자, 56번. 지분이 대출이 되느냐? 안 됩니다. 안 되는데 가끔 이제 이런 업체들이 하긴 하더라고요. 우리 학원에 왔다 갔는데 최성남 사장님이 대표회사가 대표 왔다 갔어요. 저건 또 지분 전문이에요. 지분을 한대요. 금리가 몇 분 하겠더니 요새 같으면 20%겠구나. 최고금리 뭐 24%, 저는 24%겠거든요. 요번부터 20% 내렸죠. 최고금리가. 그러면 20% 정도. 그래서 여러 한 3개월, 6개월 쓰는 거는 뭐 한 번씩 쓰면 되겠나 싶고요. 뭐 그때 한 번씩 쓰면 되겠습니다.
전에 우리가 이제 정동열 본부장이십니다. 이분이 했는데 지금 하시는 모르겠네요. 대구에서 정동열 본부장이 이렇게 이제 지분 낙찰자 대한영 해놨죠. 그래갖고 자기가 연결하고 했는데, 여기에 사장님이 왔다 갔어요. 학원에. 근데 지분은 대출이 일단 잘 안 되는 게 대원칙인데 가끔은 신입이나 자기가 거래를 잘하고 있으면은 또 해주기도 합니다. 자, 57번 봅니다. 지분 매각인데 임금 채권자 배당 요구가 있는데 문제가 없느냐. 자, 우리 토지를 받을 때는 이런 걸 받을 때는 임금 채권, 국세 같은 거 신경 쓸 필요가 있다 없다? 무시하면 됩니다. 무시. 알겠죠? 도로나 잘 물었는지 그것만 따지면 되는 거지. 재산 명시에 뭐 국세가 강남 세무서에서 5억이 압류가 돼가고 짜고 짜고 그런 거는 쓸데없는 겁니다. 무시하면 됩니다. 무시로. 무시로. 무슨 말이죠? 무시로. 자, 58번. 선순위 가등기 있는 지분을 낙찰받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지분이 쪼개지고 나면요, 방해하려고 하면은 가등기를 보통 하는 사람이 있어요. 가등기를 했다가 낙찰 못 받게 하고 내일이 입찰이다 그러면 지가 들어가려고 하면 이제 하루 전날 해지를 빕니다. 알겠죠? 너희 볼 때는 우리 구독서나 지족서를 보면 가등기가 막대가 있죠. 미리 해놨으니까. 그러면 놈들이 아이고 저 가등기 있어서 저거 안 되겠네. 근데 실제로 낙찰 임박해서 여러분들 딱 띄보면은 하루 전에 이틀 전에 띄보면 그때 또 해지가 딱 되어 있어요. 그러면 대박이 됩니다. 알겠죠? 선순위 가등기가 있을 때는 입찰하기 하루 이틀 3일 전에 등기부등만 띄보세요. 그럼 해지되는 게 많아요. 왜냐 그러면은 그게 사기가 많거든요. 사해행위. 그 잘못하면 그 형벌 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없는 거를 셀이 막 만들어 가지고 가등기를 올려놔갖고 돈도 주도 안 해놨고 올라가면 아예 돈을 주고 받고 뭐 잘 하든지 뭐를 그런 것도 없이 방해할 목적으로 경매를 방해하기 위해서 이제 가등기를 허위 가등기를 올려놓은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것들로 많이 있습니다. 그럼 그거는 걸리면은 좀 시끄럽습니다. 그 선순위 가등기 있을 때는 위험한데 가끔은 하루 전이나 등기를 띄보면은 그때 말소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말소가 적어도 알기 때문에 그런 게 많이 있습니다. 자, 59번. 최근에 송파구에 이렇게 해서 지분을 낙찰받았어요. 누가 법인에서 내가 보니까 낙찰받아갖고 전체가 나왔어요. 21에 50076 자 봅니다. 송파구의 이 변경은 물론 이제 코로나 때문에 변경이 됐는데 21에 50076 봅니다. 자, 송파구에 이제 이 경매가 되는데요. 이 주택이 이제 경매 나왔어요. 나왔는데 저 밑에 보면은 자, 김씨 지분을 법인 샀죠. 공매에서 샀습니다. 사가지고 공유물분할 소송합니다. 판결문 가지고 아까 요 경매 넣었죠. 자, 그러면 21분의 4를 공매 샀대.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공매가 지금 요겁니다. 요거. 여기에서 1억 5,800조 산 겁니다. 알겠어요? 사가지고 전체 경매돼요. 그럼 먼저 써놨습니다. 주택 지분 낙찰할 때 이런 것도 낙찰 받을 때 선순위 있으면 안 됩니다. 왜냐 그러면 전체 경매될 때 선순위가 임차인이 뭐 여러 매들이 있다 그러면 안 팔리겠죠. 꼭 감안해서 폭 들이되니까. 그럼 그것은 M분을 가져가기 때문에 여러분 조심해야 될 거는 대지는 상관없어요. 그러나 주택은 선순위가 있는 건 잘 봐야 되겠고 아마 선순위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받아가지고 전체 경매됩니다. 그러면 전체 봅니다. 주택 지분 낙찰 시 선순위 임차인이 있다면은 저가 낙찰을 받아야 되겠다. 서울 송파구 공매 주택은 선순위 임차인이 없어가지고 21분의 4 지분을 법인 명의로 낙찰을 받았더라. 그죠? 그래서 지금 매각기일은 변경이 됐는데 1차에서 낙찰이 되면은 1년 반 만에 7,700의 수익이 나는데 위 주택 양도세 관련해서 법인세는, 자, 법인세는 2억 미만이면 몇 프로입니까? 11% 맞죠? 법인세 당기순이익 2억이야 11%. 그 다음에 주택에 추가과세가 게 있어요. 주택에 대해서 이익이 나는 것은 추가과세가 22%입니다. 그러면 법인세는 33% 낙찰해야 되는데 만약 개인 명의를 했다 그러면은 1년 이상 2년 미만 가정하면은 66%니까 자, 우리 개인 명의 주택 아파트 1년 미만이면 77%, 1년 지나면은 66% 배웠죠? 그러면 이거 1년 반 지났으니까 1년 반이다 하면은 66%께네 우리 법인의 11%하고 추가과세 22%, 33%보다는 절반이니까 법인이 낫지 않느냐 말이에요. 또 거기서 경비도 또 경비 처리하고 쑥 빼비면은 더 작아지고. 자, 무슨 말이겠죠? 자, 그래서 2021년 6월 1일 이후에 개인 명의 주택 낙찰 시 양도세는 아파트 주택 양도세는 1년 미만은 17%, 1년 이상 2년 미만은 66%, 2년이 지날 때는 누진세 플러스 추가과세 10%인데 3주택자는 20%가 되더라. 자, 이거 기억하시고요. 자, 그래서 봅니다. 법인은, 자, 잘 봅니다. 뒷페이지에 2억 이하 기억하세요. 2억 이하 10% 플러스 법인 지방소득세가 또 1%가 붙으니까 결국 몇 프로요? 결국 11%.
여러분은 전부 다 요 들어오거든. 대부분 다. 여기서 왔다 갔다 움직이거든. 1년에. 1년이에요. 그래서 자꾸 요거는 제가 신경 안 씁니다. 20% 요거는 신경 안 써요. 왜냐 그러면은 여러분은 법인세에서 요것만 주로 왔다 갔다 움직이지 1년에 여기상 버는 경우는 잘 없어요. 그러니까 빼버렸습니다. 외우세요. 법인은 2억 이하면은 몇 프로요? 11%. 11%. 자, 그러나 이제 개인이면은 오른쪽 보세요. 개인이면은 자, 여기 있죠. 2년 미만, 1년 미만이면은 주택이다. 그러면 몇 프로입니까? 1년 미만 77%. 2년 미만이면 66%. 요거죠. 요거는 이제 5월 말까지는 필요 없고요. 2년 이상이면은 누진세다. 이 말입니다. 알겠죠? 요거 기억 잘 하세요. 잘 하세요. 자, 그럼 누진세는 예로 1,000만 원부터 쭉 구간이 이리 있습니다. 45%까지 있네요. 비사업용 토지면은 10% 더 붙어서 55% 되는 거고, 2주택자는 65%, 3주택자는 많이 받았으면은 75%까지 간다. 여기서도 7.5% 더하면은 몇 프로인가요? 결국 82.5%. 한 100억 벌었어요. 100억 벌었어요. 주택 뭐 해가지고 아파트 하나 100억 벌었어요. 그러면 82억 원 5천만 원은 세금이고 17억 원 가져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되게 싫어하죠. 문정부 올리도 너무 올렸다. 82.5%가 뭐냐. <laughs> 그죠? 너무 많이 올렸죠? 자, 그렇게 기억하세요. 자, 그래서 예로 법인의 아파트 등 양도차익이 2억인 경우에는 법인세 2천만원, 추가과세 4천만원, 6천만원인데 지방소득세 10% 추가한께네 6,600이더라. 2억 버리면은. 이해가시죠? 1억이면 1억이면은 1,000만원 플러스 추가세 3천만원에서 3,300이다. 이 말입니다. 법인은 3,300. 알겠죠? 자, 60번 봅니다. 60번. 다 됐네, 이제. 자, 60번에 보면요. 잘 외우세요. 개인 명의로 받을 거냐, 법인을 받을 거냐, 요거 조금 여러분 연구를 해봐야 되는데, 개인 명의로 토지 상가 낙찰 받으면은 양도세가 1년 미만이면은 50%, 40% 누진세. 여기다 10%. 다 됐죠? 그러나 아파트 주택이면은 좀 세집니다. 1년 미만이면은 70%, 2년 미만이면 66% 누진세. 플러스 추가과세 20%, 30% 하더라. 자, 법인은 주택의 10, 취득세, 법인의 주택 취득세 몇 프로입니까? 무조건 12%죠. 1억짜리 공시가 1억 미만은 또 틀립니다. 그거는 제외입니다. 여기에서 1억 미만짜리는 틀려요. 공시지가 1억 나는 제외. 제외되니까 이거는 뭐 1.1%좀 되겠죠. 되는데, 자, 상가하고 토지는 4.6% 취득세가 없다, 그죠? 자, 법인 명의 낙찰 받을 때 법인세는 매년 단위로 매년 당기순이익 2억까지 10%를 주더라. 여기서 그럼 결론적으로 11%, 11%죠. 또 법인은 추가과세가 주택에 대해서는 22%, 토지는 11%. 자, 여기에 추가과세 붙었어요. 그래서 법인은 주택은 이제 몇 프로입니까? 결론적으로 법인은 법인 주택 몇 프로입니까? 1번 됩니다. 33%. 알겠죠? 33%. 33%. 그죠? 추가과세만 붙어. 11%인데 22% 또 붙어버리니까 올해부터 또 붙었어요. 법인은 더 붙었어요. 토지는 11%인데 토지도 내년부터는 또 더 올라가죠. 그죠? 추가과세 더 올라갑니다. 자, 그러나 법인은 경비처리를 잘 된대요. 뭐냐? 대출 받았습니다. 대출자. 빼줄게. 인건비, 빼줄게. 차량 기름값, 오케이. 원장님 재미 사줬습니다. 오케이. 법인 카드 썼구나. 월세, 관리비, 각종 경비, 사대보험 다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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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11%. 알겠죠? 11%인데 배당을 하면은 조금 시끄럽습니다. 배당을 하면은. 그래서 보통 배당하기 전에 거의 제로가 좀 돼요. 보통 보면 그래요. 뭐 빼는 게 많아가지고 여러분들 보니까 많이 빼더라고. 이거 저거 저거 막 빼갖고 막 빼다 보니까 배당까지 가기는 조금 쉽지 않아요. 자, 배당이 만약 간다 하면은 4천만 원 이하는 15.4% 원천징수 공제를 하고요. 그래도 남더라 이러면은 종합소득세 또 합산해서 조금 내놔야 됩니다. 자, 1인 법인은 자본금 1,000만 원도 가능하다. 한 사람 법인도 된다. 농지는 영농여건 분리농지만 법인이 된다. 알겠죠? 자, 농지는 법인은 우리 경매법인은요, 영농여건 분리농지만 가능합니다. 일반 법인은 농증이 발급 안 되는데 10% 띄는데 농업회사 법인만 되는데 단 영농여건 분리농지는 법인이 낙찰받아도 괜찮다 말입니다. 괜찮다. 자, 있는데요. 강원도 영월에 보니까 농지인데 계획관리지역에 계획관리지역 왼쪽에 이게 나오세요. 이 뭡니까 이거? 이거는 법인도 되고 써놓으세요. 종중. 법인하고 종중이 됩니다. 종중. 종중이 농지정이 나옵니다. 농지정. 두 군데. 자, 됐죠? 영농여건 분리. 토지용 계획 확인서에 이 나와야 돼. 계획관리지역 하든지 이건 상관없어요. 요거는 농림 상관없어요. 자, 요게 영농여건 분리농지 놓으면은 법인하고 종중이 살 수가 있다. 농정이 나온다. 농지정. 지금 이 두 사람의 농지정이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온다 하면 나온다. 나온다. 면에서 농정 발급해줘요. 발급해줘요.
자, 법인 명의 조심해야 될 거는 아파트 받을 때 부가세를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보통 법인은요, 85제곱미터 초과는 잘 안 받습니다. 왜냐 그러면은 팔 때 건물 부가세 10%를 야, 니 사는 사람이 예로 중대형 샀어요. 50평 낙찰 받았어요. 경매에서 법인으로. 팔 때, 야, 5억에 파는데, 건물의 부가세가 한 3천만 원, 건물이 한 3억 되고 땅값이 2억이니까 3억이니까 한 3천만 원 10% 매수자 니가 부담해라 그러면 누가 사겠습니까? 그럼 내가 빼줘야 되거든요. 그 금액을. 그래서 보통은 법인 가지고는 중대형 아파트 낙찰 잘 안 받아요. 그러면 이제 85 전용 밑에 들어오는 거 요것만 보통 받습니다. 법인은. 자, 법인 하려고 하면 예금 잔액쯤에서 한 1,000만 원 정도 하루만 있으면 되고요. 그냥 본인하고 감사가 하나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은 예로 감사는 주로 배우자입니다. 막 형식이 있어요. 감사는 법인 만들 때 한번 들어오고 쓸 데가 없어요. 서류만 한번 챙겨주고 막 그겁니다. 자, 법인은 사업장 소재지를 별도 상가를 빌려서 전세 계약할 필요 없고요. 아파트를 해도 다 나옵니다. 아파트에도 법인 등기등록 나와요. 나오고 사업자 등록은 별도 신청해야 되고요. 자, 경매 법인할 때 정관은 뭐 이런 걸 넣으시면 되겠고. 자, 61 봅니다. 배우자 지분이 2분의 1 경매 중이다. 경락잔금 대출이 어렵다. 배우자가 방어 입찰할 수도 있다. 자, 맞는 이야기죠, 다. 20에 106848 봅니다. 근데 아파트 지분 받을 때 선순위 임차인이 있더라 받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자, 보니까 아파트가 뭐 절반 같아요. 느낌에. 절반 같죠? 토지 건물이 절반입니다. 이래서 2차가 됐습니다. 근데 임차가 있다 없다 지금. 자, 요 본게네. 요 분은 아마 부부 같아. 이렇게 해서 부부인데 이제 이렇게 전입이 되는 게 부부는 상관없죠? 상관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배우자가 이제 대부회사 주갖고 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게 큰 뭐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없는데 문제는 요럴 때 이제 배우자 몫이 2분의 1 놓으면은 나머지 배우자가 또 접근할 수 있겠죠. 그죠? 경매에서 낙찰 받아갖고 대출 2분의 2분의 1, 2분의 1 두 개 다 가니까 은행 대출된다 아닙니까? 잔금 대출이 되고 방어입찰 들어오면 됩니다. 배우자는. 그래서 보통 보면 남자가 보통 경매가 많이 들어요. 보통은 사고 저질러 가지고 부채가 많이 들어서고 어떤 사람은 노름해서 많이 들어가고 인터넷 도박하고 이런 사람도 많고 뭐 이래가지고 많이 들어가는데 여성이 들어가는 경우는 더 드물어요. 자, 그래서 이제 그때는 방어입찰 들어가면 되겠다. 배우자가. 자, 향후 대비를 해서 100분의 1 지분을 4명을 하자. 왜 합니까? 네? 자, 여러분 남편 명의 다 있으면은 여성분들은 100분의 1만 달라 그러죠.
오늘 해도록 하세요. 오늘 이전 받으세요. 왜냐하면은, 자, 김애들 앞에서, 아니, 100분의 99로 가는 남편이 돈이 필요해. 와이프 몰래. 은행이나 가면 빌린다, 안 빌린다? 안 빌리죠? 자, 팔음으로 가서, 저기 앞, 중개업소 가서 100분의 99 가지고. 자, 소장님 100분의 99 내가 이제 좀 팔아주세요. 아파트 건배로 좀 팔면 안 팔아줍니까? 안 팔아줍니다. 또 경매들 앞에서 뭐 가압류가 20억 들어와가지고. 자, 그럴 때 쭉 떨어질 때 와이프가 100분을 가는 사람 마음 됩니까? 손 들고 공유자국수 매수 하면 되죠. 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요거는 집에서 여러분들이 좀 한번 보시도록, 뭐 돈이 되겠는지 뭐 그냥 뽑아놓은 겁니다. 요거는 뽑아놓은 게 좋은 게라 뽑은 거 아닙니다. 뭐 떠진 거 뭐가 싶어서 뽑아놓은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되겠다. 자, 오늘 요 정도 하시면 되고요.